사오토메 요스케 가자. 스킬 중에 이거 배우면은 들을 때 체력 올라. 회복돼. 일단 M사이드 카페로 가서 변태 잡으러 가자. 용과같이 8에서는 그때 애들 그대로 다 나올라나?
通らせてもらうよ。
사에코만 나오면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사에코가 누나잖아.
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。
한국 누나? 아, 선이. 야, 난 그거 한국 더빙을 한국어 성우가 따로 한 줄 알았는데 이거 일본인 성우가 한국어를 연습해서 한 거더라. 야, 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진짜 몰랐어.
八神さん。
ん？
너밖에 없다고? 그걸 너 이번엔 너가 성희롱 당한 거야? 변태 삼총사의 세 번째 멤버.
うーん。
훔쳐보기가 특기라고? <laughs> 몰카 판사? <laughs> 계약질이네 이름부터.
え？
<laughs> 몰카 마법관. <laughs> 러브호텔에서 커플을 훔쳐보고 유죄인지 무죄인지 판결을 한대. <laughs> 아이 그레이트 씨발놈이네 이거. 모욕적인 행위로 판단되면 사진을 찍어 인터넷에 <laughs> 별 정신병자 새끼가 다 있네 이거. <laughs> 뭐? 치키노라고? 남자친구랑 같이 몰카를 찍혔다고? 너 근데 저번에는 치키노 남자친구 없댔잖아. 이 새끼 지금!
ああ。
너 구라치는 거지. 너 어제는 치키노 남자친구 없었댔잖아. 이 구라 같은데 이거? 뭐 일단 뭐 의뢰니까 그런 건 내 할 바 아니고 돈만 준다면 뭐.
え？
뭐 돈만 준다면은 뭐 내부 사정이 알 건 아니고 돈만 줘, 돈.
うーん。
Top of Ocean?
ああ。
알았어. 야, 이 돈만 주면 돼. 나는 돈만 제때 입금해. 난 아무래도 상관없어. 돈이 최고야. <laughs> 지가 여친하고 매차쿠차에서 찍힌 거 아니냐고? 근데 만약에 설령 그렇다고 쳐도 대체 무슨 플레이를 했길래? <laughs> 뭐 벽에 붙어있다고 하지? 여기다.
見える見えるぞ。
저구촌 금지? 저구촌 금지는 뭐야? 아, 그거 식당 가지. <laughs> 아, 위에 다 스파이더맨이네 이 새끼. 좋아, 떨구자. 야, 뭔데 로딩이야? <laughs>
No!
<laughs> 아, 뭐 이렇게 발로 미친 새끼 마 저거. 바퀴벌레인데 완전? 오메! <laughs> 미친 새끼인가 저거. <laughs> 아이 미친 새끼야 왜 이렇게 발로. 아, 이거 조작이 힘들어 이거. 아, 떨궜다.
よっしゃ。
이게 소리 왜 계속 나냐?
なあ。
사람한테 쏘지 말라고 안 했냐고? 이건 사람 새끼가 아닌 것 같은데?
Hey! Shut up!
야!
Judgment!
手加減しねえからな。
저지맨! 僕の名前を知ってるかい?
八神さん。
야! 오, 오! 올리고 아키야마 킥! 젓가락을 미간에 박는 거? 그건 조커잖아요. 어우!
なんだよ、こんなもんか。かかってこいや。
가가떼고야.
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
어, 아씨.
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どうしたおら。かかってこいや。どうしたおら。
나도 이제 모른다!
어우와! <laughs> 별거 아니군.
もしもし。いや。
<laughs> 초라하구만. 새끼. 곡을 절대 안 붙네.
ん？え？
ヤガミさん。お。お。本当ですか？
호해? 여동생 팔아 먹어버리기.
お兄ちゃん。
새끼 바람까지 폈네?
ん？
はい。お兄 ちゃん。
조쓰레기 새끼.
ちょっと。
<laughs>
もう。
그래, 바람은 피면 안 되지.
私。
ん？
너도 깨톡 금지라고. <laughs> 번호도 없어. 어쨌든 클리어.